저는 특별한 거. 저는 무조건 특별해야 돼요. <laughs> 흔한 걸 안 좋아해요. 헉, 시들지 않는 꽃이 있다고? 이게 확 꽂혔어요. <laughs> 팔짝 펴졌죠. 이런 거 한 번쯤 해보고 싶지 않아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돌아보시고 가세요. 이게 생화를 보존 처리해서 삼 년 이상 시들지 않는 꽃들이에요.
어, 생화예요?
네, 전부 다 생화예요. 그리고 얘네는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그 유리덤이거든요. 엘이디 불이 다 들어오고 다 영구 보존 시켜서 네, 보존이 가능한 꽃들이에요. 다 삼 년 이상. 요즘 가장 많이 선물하시는 네. 얘네는 사진 액자. 근데 시계들도 좀 특이하지 않아요? <laughs> 집에 해바라기 있으면 되게 복이 들어온다고 하잖아요. 근데 해바라기 프리저브드는 없고 해바라기 대신 여기 거베라라고 해바라기가에 들어가요. 그래서 이런 거베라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 제가. 네, 집에 복을 불러오게끔. 장미를 제가 세 송이를 펼쳐서 이렇게 왕장미로 만든 거예요. 여기에 가족 사진을 끼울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가족 사진이나 뭐 웨딩 사진.
되게 다 애정이 가는 작품들.
그쵸. 제가 이거 한 땀 한 땀 만드는데 얼-, 많은 시간이 들어갔고 <laughs> 그만큼의 노력이 들어갔으니까 <laughs> 다 소중하죠. 이렇게 확 꽂혔어요. <laughs> 시들지 않는 꽃이 있다고 바로 자격증을 따고 바로 시작을 했던 거예요. 꿈이라는 게 없이 살아왔던 삶이니까 꿈이 사실 어렸을 때부터는 그냥 아예 없었어요. 네, 그 꿈을 생각도 못하게 만든 사람이 저희 아빠였고, 네. <laughs> 꿈, 너, 같, 너 같은 게 꿈 같은 거 꿔봤자 뭔 소용이 있냐. 참 제가 이렇게 탈북을 할 때도 중국도 이천 위안만 네가 넘어가자마자 바로 보내라고. 당신한테는 내가 딸이기 전에 그냥 돈이 필요한, 네. 돈부터 벌어야겠다 생각하고 나오자마자 한 이 주 안 돼서 바로 네, 알바를 시작했어요. 식당 알바를 하고 엑스트라 알바를 했고 동물병원 간호사 일도 하고. 한 달에 저는 한 이십만 원도 못 쓰면서 보내줬었어요. 북한에서는 이밥에 돼지고기라고 하거든요. 이밥에 돼지고기 원 없이 잘 먹었다고. 네, 그 딱 한마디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들어봤어요.
돈이 목적이 아닌 제가 좋아하는 일이고 이제는 그냥 나만 보면서 그냥 살자. 나야!
얘가 카톡으로 언제 오냐 물어봤는데 답을 안 했지만 갑자기 들어, 들이닥치려고?
응. 응. 응, 서프라이즈 하려고. 하면 안 되지. 우리 잔뜩 발라놓고 한 두 개 이상 먹었네. 북한 관련 인권 활동하는 단체가 있는데 미국에 가서 삼 개월 동안 네, 활동하는 프로그램이었어요. 거기서 우연히 만나게 됐고
이상하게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프로그램 하다가도 분명 다른 수업을 듣고 있는데 얼굴은 항상 이쪽에 <laughs> 보게 돼서 뭔지 모르지만 계속 끌림이 있었고,
진짜 매일매일 같이 있었어서 네, 일 년 연애하고 바로 결혼을 했어요.
결혼식 날은 어땠어요? 양가 부모님도 안 계시고.
언젠가는 그분들 안천에 앉힐 생각을 하고 비워두자. 뭐 부모님 모시고 네, <laughs> 한 번 더 제대로.
때는 또 성대하게 해야죠.
네. 음.
일단 국물은 따로 푸고 거기는 같이 먹는 거로. 어?
자상하네요.
드라마랑도 많이 보고 하면서 배운 거예요. 연애를 책으로 본 사람, <laughs> 책으로 배운 사람. <laughs>
고등학교 때까지 뭐 여자를 만나볼 일이 없었지. 수학만 계속 풀었으니까 뭐.
처음 연애 때는 막 이런 막 챙겨주고 이런 건 잘 못했는데 막 햇빛이면 막 해 가려주고 이렇게 막 앞에 서서 해 가려주거나 손으로 이렇게 가려주거나 별로 가려지진 않지만 <laughs> 짐을 들어주고 이런 거 많이 해줬어. 여기 늦겠다. 빨리 들어가.
알았어.
수업 잘해.
좀 이따. 어. 왜냐면 루트에 들어간 건 항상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렇게 돼. 어, 문제를 한번 보자. 자연수 n에 대하여 n차 다항식 중에 하나를 놔뒀어.
저희 남편이 북한에서 수학 올림피아드 참가했다가 홍콩에서 바로 망명 신청한 사람이거든요.
그러면은 어, 이 방정식 지금 어, 남은 채도 구할 수 있잖아.
지난 십육 일 홍콩 과기대에서 폐막한 국제수학올림피아드에 참가한 북한 대표단입니다. 대회에 출전했던 십팔 세 북한 남학생이 한국 총영사관에 망명을 신청했다고 홍콩 명보가
이제 제가 네 번 참가했다고 했는데 네 번을 다 은메달 땄거든요. 근데 이제 개인적인 좀 욕심이, 욕심으로는 네 번 중에 한 번은 금메달은 따야지 어찌 보면 현타 온다고 할 수 있죠. 최근 요즘 말로는 현타 온다? 네, 네 번, 네 번 다 금메달 따가지고 조금 실망했어요, 본인한테. 그때 상황에서는 아, 이게 뭔가의 패러다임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. 진로를 좀 바꿨다고 해야죠. 네. 어, 알파, 이 알파 베타, 베타 감마, 감마 알파 뭐 이런 마인드로 가겠다 이거잖아.
멋있다?
이거는 어, 마이너스 사 루트 이 이보다 작고 얘는 이 플러스
네. 공부할 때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공부를 제일 잘하니까. 기본적으로 판매되는 아이템이 한 스물여덟 개 정도 되고, 보면 인스타에서 보고 따라, 따라 샀어요. 와이프 선물했는데 너무 이쁘다고 좋아합니다. 이거로 인해서 누군가의 뭐 추억이 될 수 있고, 네, 웃음이 될 수 있는 거니까, 네, 저도 좋고 그 받는 사람들도 네, <laughs> 이걸 보면서 좋아하는 그런 모습들 보면서 저도 성취감을 얻고. 파란색 장미를 제가 좋아하는데 몇 년 전에 이거 개조를 해서 파란색이 생긴 거예요. 꽃말이 기적으로 바뀐 거예요. 북한에서 삶이랑 지금의 삶이 완전히 뒤바뀌었으니까 많은 기적이 일어났다고 볼 수 있죠. <laughs> 버섯 채취라고 그때 산에 올라가서 몇 달 동안 지내는 과정이었는데 그런 성추행을 시도를 했어요, 저한테. 그것도 사람들 다 같이 누워있는 상황에서. 당당하게 얘기했어요. 너 같은 쓰레기가 내가 아무리 거지가, 거지 같은 인생이어도 해달라는 대로 해줄 만큼의 그런 거지 같은 삶을 살고 싶지 않다 이러니까 그걸 거부했다는 이유로 폭행이 시작이 됐던 거죠. 온몸이 진짜 새파랗게 될 정도로 엄청 맞았는데도 제가 쓰러진 다음에도 계속 때렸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연기하는 줄 알고. 그리고 뭐 그때 처음으로 저희 엄마가 그러는 거예요. 이제는 엄마 생각하지 말고 가라. 바로 브로커 집으로 갔죠. 가서 한국에 보내달라고. 중국에서 그 브로커가 저한테 당당하게 그러는 거예요. 어느 정도 같이 살아주면 너희 집에 원하는 만큼 돈을 다 보내주겠다. 그때 당시에 제가 스물한 살이었고 그 사람이 나이가 오십 대 한 중후반 정도였거든요. 달라지는 게 아니라 이거는 더 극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이 상황을 벗어나야 될지를 머리를 써야겠다 생각하고 떠나기 전에 엄마한테 내가 혹시라도 연락이 없으면 신고를 하라고 했다고. 자기 딸 넘긴 사람을 가만히 둘 거냐고. 가만히 안 둘걸요? 하고. 그래서 그 브로커는 거기서 마음이 돌아섰고 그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자기가 이백 명이 넘는 여자들을 팔아먹었지만 똑같이 애원을 했고 빌었고 별의별 짓을 다 했지만 마지막에 너처럼 그렇게 당당, 당돌하게 협박하는 애는 처음이었다고. 활짝 펴졌죠. <laughs> 이게 그냥 보기에는 별거 아닌데 완성된 다음에는 달라요. <laughs> 너랑 나랑 얼마 만이지?
그러니까.
기억이 안 나. 조용한 데로 가자 우리. 엑스트라 알바할 때 알게 된 친구인데 한 오 년 정도 됐어요. 저보다 두 살 어리고. <laughs> 되게 감성을 느끼는 것 같았는데. <laughs> 엑스트라 너가 더 많이 했지 않나?
아니야, 언니는 완전 가까이서 찍어서 봤잖아.
응. 그때 가끔 아 그때 욕 엄청 먹었어. <laughs> 근데 대사는 다 잘랐더라고.
보고 싶어.
<laughs> 대사는 응, 라이브 방송 지금 하는 건 아니고 다음 주쯤엔가.
네 시간이나 해놔. 이게 뭐야?
꽃이 들어갔고 이게 프리저브드 플라워고
예쁜데?
하바리움 제품 처음 봐서 그러지. 이 꽃이 뭔 줄 알아?
신기해. 몰라.
천일홍.
천일홍?
응. 내가 선물을 준 거보다 얘가 저한테 준 선물이 더 많을걸요? <laughs>
이거 되게 많이 팔 것 같아.
마음에 들어? 방에다가 여기다 무드등 켜고 있어.
약간 연애적으로도 고민 제가 많이 털어놓기도 하고, <laughs> 맞지?
나한테 뭐 이런 조언을 구할 때 그것도 그만큼의 믿어서 그러는 거잖아.
응. 응.
그런 면들이 좀 나를 믿는구나.
음.
나를 믿어주는 것도 되게 고맙고.
타지에서 혼자 내려오면은 잘 못 지내는 사람들도 많은데 언니는 그렇진 않았던 것 같아.
응. 응. 음.
그래서 지금 행복해?
지금? 그래도 지금까지 살아온 삶 중에서 가장 행복한 삶이지. 음.
음.
점점 점점 뭐 달라졌지.
잘해.
아, 진짜.
<laughs> 대박 나야 돼.
<laughs> 제가 맨날 뭐 묻히고 넘어지고. 저희 꿈은 사실 저희 엄마가 이루지 못한 것들인데 첫 번째는 사랑. 네, 저희 엄마는 사랑도 실패했어요. 두 번째는 경제적 여유. 저희 엄마는 <laughs> 경제적 여유도 없었어요. 세 번째는 꿈. 저희 엄마는 꿈도 없었어요. 그 세 가지죠. 그 세 가지를 그냥 다 이루는 거예요. 시들지 않는 꽃처럼 오랫동안 지속되는, 오랫동안 유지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싶어요.